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7장입니다. 대제사장이 이르되 이것이 사실이냐? 스데반이 이르되 여러분 부형들이여 들으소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 메소보다미아에 있을 때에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 이르시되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의 땅을 떠나 하란에 거하다가 그의 아버지가 죽음에 하나님이 그를 거기서 지금 너희 땅으로 옮기셨느니라. 그러나 여기서 발 붙일 만한 땅도 유업으로 주지 아니하시고 다만 이 땅을 아직 자식도 없는 그와 그의 후손에게 소유로 주신다고 약속하셨으며, 하나님이 또 이같이 말씀하시되 그 후손이 다른 땅에서 나그네가 되리니 그 땅 사람들이 종으로 삼아 400년 동안을 괴롭게 하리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종 삼는 나라를 내가 심판하리니 그 후에 그들이 나와서 이곳에서 나를 섬기리라 하시고, 할례의 언약을 아브라함에게 주셨더니 그가 이삭을 낳아 여드레 만에 할례를 행하고 이삭이 야곱을, 야곱이 우리 12 조상을 낳으니라. 여러 조상이 요셉을 시기하여 애굽에 팔았더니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셔 그 모든 환난에서 건져내사 애굽 왕 바로 앞에서 은총과 지혜를 주심에 바로가 그를 애굽과 자기 온 집의 통치자로 세웠느니라. 그때 애굽과 가나안 온 땅에 흉년이 들어 큰 환난이 있을새 우리 조상들이 양식이 없는지라. 야곱이 애굽에 곡식이 있다는 말을 듣고 먼저 우리 조상들을 보내고 또 재차 보내매 요셉이 자기 형제들에게 알려지게 되고 또 요셉의 친족이 바로에게 드러나게 되니라. 요셉이 사람을 보내어 그의 아버지 야곱과 온 친족 75사람을 청하였더니 야곱이 애굽으로 내려가 자기와 우리 조상들이 거기서 죽고 세겜으로 옮겨져 아브라함이 세겜 하몰의 자손에게서 은으로 값주고 산 무덤에 장사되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때가 가까움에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번성하여 많아졌더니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임금이 애굽 왕위에 오르매 그가 우리 족속에게 교활한 방법을 써서 조상들을 괴롭게 하여 그 어린 아이들을 내버려 살지 못하게 하려 할세. 그때에 모세가 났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그의 아버지의 집에서 석 달 동안 길리더니 버려진 후에 바로의 딸이 그를 데려다가 자기 아들로 기르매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들이 능하더라. 나이가 40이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나더니 한 사람이 원통한 일 당함을 보고 보호하여 압제받는 자를 위하여 원수를 갚아 애굽 사람을 쳐 죽이니라. 그는 그의 형제들이 하나님께서 자기의 손을 통하여 구원해 주시는 것을 깨달으리라고 생각하였으나 그들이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튿날 이스라엘 사람끼리 싸울 때에 모세가 와서 화해시키려 하여 이르되 너희는 형제인데 어찌 서로 해치느냐 하니 그 동물을 해치는 사람이 모세를 밀어뜨려 이르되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우리 위에 세웠느냐? 네가 어제는 애굽 사람을 죽임과 같이 또 나를 죽이려느냐 하니 모세가 이 말 때문에 도주하여 미디안 땅에서 나그네 되어 거기서 아들 둘을 낳으니라. 40년이 참에 천사가 시내산 광야 가시나무 떨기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보이거늘 모세가 그 광경을 보고 놀랍게 여겨 알아보려고 가까이 가니 주의 소리가 있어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 즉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 하신대 모세가 무서워 감히 바라보지 못하더라. 주께서 이르시되 네 발의 신을 벗으라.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라. 내 백성이 애굽에서 괴로움 받음을 내가 확실히 보고 그 탄식하는 소리를 듣고 그들을 구원하려고 내려왔노니 이제 내가 너를 애굽으로 보내리라 하시니라. 그들의 말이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세웠느냐 하며 거절하던 그 모세를 하나님은 가시나무 떨기 가운데서 보이던 천사의 손으로 관리와 속량하는 자로서 보내셨으니 이 사람이 백성을 인도하여 나오게 하고 애굽과 홍해와 광야에서 40년간 기사와 표적을 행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가 곧 이 모세라. 아멘. 54절부터 다시 교독을 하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아멘. 스데반은 초대 교회였던 예루살렘 교회에 어려운 일이 있을 때에 사도들의 제안에 따라 7명 중에 한 사람으로 선택되었던 사람입니다. 그만큼 스데반은 성령이 충만하고 지혜가 충만하고 또 믿음이 충만했던 칭찬받는 사람이었습니다. 신실한 사람이었습니다. 스데반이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어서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그 앞, 오늘 7장 그 앞에 6장 마지막 부분에 보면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바리새인들이 사람들에게 돈을 주고 매수를 해서 거짓 증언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마치 가짜인 것처럼 지어낸 이야기처럼 그렇게 돈을 주고서라도 막으려고 했습니다. 그들의 그 하는 행위들을 보면 참 어리석잖아요. 예수님을 정말 진지하게 고민하고 그들이 실수하고 잘못했다 할지라도 예수님의 부활이 없었으면 어떻게 저들이 저렇게 바뀌었을까? 예수님의 부활이 있었던 것을 좀 진지하게 고민하고 자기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종교적 허울, 그 껍데기들을 다 내려놓았다고 한다면 어찌 보면 그들이 예수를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끝까지 그들이 자기들이 지키고 있는 그 자리, 거기에 연연해서 주님을 만나지 못하는 어리석은 모습을 보이는 것이죠. 그때에 스데반이 굴하지 않고 거짓 증언한 사람들 앞에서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내용이 오늘 7장의 내용입니다. 7장을 보면 스데반이 구약의 모든 내용들을 가장 압축해서 핵심적 내용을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2절 말씀, 2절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스데반이 이르되 여러분 부형들이여 들으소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 메소보다미아에 있을 때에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 아멘. 영광의 하나님, 영광의 하나님. 우리 사람들을 영광의 자리, 하나님 그 보좌 앞에 하나님께서 부르시기 원하여서 사람들을 부르시는 거죠. 그 첫 번째 사람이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약속을 주셨어요. 약속. 하나님의 약속의 하나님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에 동참하기 위해서는 약속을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어야 돼요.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시면 반드시 지키신 하나님이에요. 영광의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거죠. 내 생명을 걸고 그 영광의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먼저 부르셔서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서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이 약속의 말씀을 들은 아브라함이 당시에 고향을 떠난다는 것은 마치 죽는 것과 같았습니다. 오늘과 같은 시대가 아니잖아요. 이사하던 시대가 아닙니다. 그리고 자기가 살던 동네에서 옆 동네로 이사 가는 것도 아니에요. 수천 킬로, 수천 킬로를 교통수단도 원활하지 않던 그 시대에 간다는 것은 완전히 자기의 삶을 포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그저 의미 없는 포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거예요. 영광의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영광의 하나님, 신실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그 자리를 떠나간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 아브라함에게 또한 약속을 주시는데, 자, 본문 5절 말씀, 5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발 붙일 만한 땅도 유업으로 주지 아니하시고 다만 이 땅을 아직 자식도 없는 그와 그의 후손에게 소유로 주신다고 약속하셨으며. 여기도 보면 약속하셨다. 약속하신 하나님. 어떤 때예요? 아들도 아직 없는데, 아들도 아직 안 주셨는데 이 땅을 너와 네 후손에게 주겠다. 아들을 주고 나서 너 후손에게 대대손손 물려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알아듣기 쉽잖아요. 고개를 끄덕끄덕 할 만하잖아요. 그런데 아들을 주시지도 않았으면서 네 후손에게 이 땅을 주겠다. 그러니까 이것은 그야말로 약속의 약속. 약속인데 놀랍게 하나님의 때가 될 때 그 약속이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던 아들 이삭을 얻기까지 최소 25년이 걸렸습니다. 25년 동안 약속을 간직하고 점점점 나이가 들어가는데 이 약속을 끝까지 붙들어야 되나 고민이 왜 많지 않았겠어요. 그래서 사라의 제안에 따라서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얻는 그러한 실수도 있었어요. 믿음의 사람들도 살다 보면 실수할 때가 있어요. 시간이 너무 길어지면 하나님이 정말 나를 지키시는 것이 맞나? 이 약속이 유효한 것인가? 이게 이루어지긴 할까? 나는 점점점 나이가 들어가는데 생명을 얻을 가능성이 있을까? 그래서 이때 중요한 게 믿음입니다. 믿음. 믿음으로 그래서 사는 게 중요한 거예요. 아브라함이 그러한 실수와 허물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그 약속을 이루시잖아요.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또 하나의 언약이 있는데 할례입니다. 할례. 몸에 할례를 행하라. 이 할례의 의미는 내가 너를 택하였다라고 하는 의미와 더불어서 이 언약은 지워지지 않는 언약이다. 지울 수 없는 언약이다. 상징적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영원한 약속이다 하는 거죠. 사람들은 약속을 잊어버릴 수도 있고 깨트릴 수도 있는데 하나님은 약속을 깨트리지도 않으시고 잊어버리지도 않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입니다. 이 약속이 흘러 흘러서 이제 모세에게로 연결됩니다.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고난받는 이스라엘 백성들, 이제 저 멀리 하나님께서 원래 약속하셨던 그 가나안 땅을 떠나서 애굽에 가서 430년 동안 고난을 당했지만 하나님 때가 되었을 때에 또 모세를 부르시죠. 자, 본문 20절 말씀 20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에 모세가 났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그의 아버지의 집에서 석 달 동안 길리더니. 아멘. 그때에 하나님의 때라는 거예요. 모든 일은 내 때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때가 반드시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까지 기다리는 게 어렵지요. 쉽지 않아요? 어떻게 기다릴 수 있어요? 약속을 붙들고 있어야 기다릴 수 있어요. 그 약속을 믿어야 기다릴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모세를 통해서 결국 고난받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때에 약속의 땅까지 이끌어 주시잖아요. 그리고 세월이 흘러서 이 약속에 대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확인해 주시는 것은 또 다윗을 통해서 주신 언약 가운데 이 약속이 이어져 갑니다.
자, 본문 46절 말씀, 46절 제가 읽겠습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 야곱의 집을 위하여 하나님의 처소를 준비하게 하여 달라고 하더니 아멘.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거죠. 그리고 실제 성전을 짓지는 못했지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받아주셔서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그리고 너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왕 위에 앉게 될 것이다. 그러나 그 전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후손들이어야 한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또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다윗의 자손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약속을 이어가게 하십니다. 그리고 이제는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그 약속을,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 또 모세를 통해서 주셨던 약속, 다윗을 통해서 주셨던 약속, 그 약속이 예수님 안에서 우리에게까지 전달되게 된 것이죠. 우리가 그 약속을 믿고 사는 거예요. 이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 약속하신 하나님, 영광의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이 스데반이 담대하게 아주 분명하게 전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청중들 앞에서 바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자이시고 메시아이신데 여러분들이 그 메시아를 죽인 겁니다. 이 스데반의 설교 핵심 뭐겠습니까? 다시 돌이켜서 예수님 앞에 회개하고 나오라 하는 것 아니겠어요? 그런데 이 스데반의 정말 기가 막힌 설교, 은혜로운 설교를 들은 이 청중들의 반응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54절 말씀, 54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아멘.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스데반을 향하여 이를 갈았다. 스데반이 지금 정말 너무나 명확한 설교, 복음, 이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마음에 찔려서 회개하고 주께 무릎을 꿇는 게 아니라 이를 갈았다. 두 가지 양상으로 나타나요. 복음을 듣고 회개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베드로가 설교할 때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그들이 마음에 찔려서 무릎을 꿇고 회개하는 그러한 사람들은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듣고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복음을 듣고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오히려 이를 가는, 그래서 스데반에게 돌을 던지는 그런 무리들이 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다 보면 복음을 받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기간이 좀 점진적이어서 금방 그 복음을 듣고 회개하고 돌아오지 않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주님 앞에 나와서 예수 믿는 그런 분들이 있단 말이죠. 복음에 응답하는 사람들, 말씀에 응답하는 사람들, 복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복음을 들었지만은 이를 갈면서 거부하고 핍박하고 그런 조롱하는 무리들이 있단 말이죠. 이 사람들이 그랬어요. 그때 스데반은 굴하지 않습니다. 55절, 56절, 55절, 56절 제가 읽겠습니다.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아멘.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서 하늘의 그 영광을 봤어요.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았어요. 그 믿음이 없으면, 그 확신이 없으면 어떻게 이렇게 담대하게 전할 수가 있어요? 스데반도 어찌 보면 이 설교가 나의 마지막 설교일지 모른다는 그러한 생각을 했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굴하지 않습니다. 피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어떻게 담대할 수 있어요? 주님의 영광을 본 거예요. 믿음이 있는 거예요. 믿음의 눈이 열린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설령 죽는다 할지라도 부활하신 예수님이 분명한데 보이는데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마침내 이 청중들은 스데반을 향한 돌을 던지기 시작합니다. 고통스럽게 죽어갈 때 스데반이 두 마디 말을 합니다. 하나는 59절에 보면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지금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스데반은 확신하는 거예요. 죽으면서도 아, 내가 이제 육신적으로는 생명을 빼앗기게 되지만 죽게 되지만 잠시 후에 저 영광의 하나님 앞에 간다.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 앞에 간다는 확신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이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 우리가 꼭 죽음 직전에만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오늘이라도 주님이 부르신다면 주여 내 영혼을 받아 주시옵소서, 이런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스데반 60절에 보니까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아멘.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 자기를 향하여 돌 던지고 고통스럽게 죽어가는 그 현장 속에서 그 사람들을 어떻게 용서할 수 있을까? 예수님을 닮은 거죠. 예수님이 하셨던 그대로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아버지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그리스도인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인은 누구입니까? 그리스도는 어떻게 사는 것입니까? 예수님처럼 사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주여, 우리도 명확한 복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마음에 간직하고 이 땅에 살게 하여 주옵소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영광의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이 약속 붙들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영안이 열려서 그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가 보이게 하시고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면서 이 험한 세상에서 꿋꿋하게 나아가고 때로 우리를 괴롭히는 세력들이 있지만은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서로 용서하고 용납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오늘도 새 날을 주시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또 말씀 붙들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죽음으로 끝나는 허망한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가 있으며 우리가 언젠가 그 주님의 나라에 갈 날이 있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약속을 마음에 간직하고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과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도 복음이 분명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주신 약속을 마음에 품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하늘의 영광을 바라보며 부활의 예수님 바라보며 나아가되 내 영혼을 받아 주옵소서. 늘 준비된 믿음으로 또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특별히 추석 명절인데 우리 가족들이 서로 화목하고 또 우리 친지들이 서로 화목한 가운데 그렇게 보내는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의 마음, 넉넉한 마음으로 하나님 붙들어 달라 기도하시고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 교회 많은 어르신들과 환우들을 위해서, 그리고 다음 세대를 위해서, 수험생들을 위해서, 군복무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그리고 지금도 어려운 때 곳곳에 나가 복음 증거하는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허락하시고 하나님께 또 예배를 통해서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령이 충만하고 지혜가 충만하고 믿음이 충만하고 칭찬받았던 시대가 아닌 사람들 앞에서 담대하게 주의 말씀, 약속의 말씀, 복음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하나님, 스데반이 위험한 상황인 걸 알았지만 그러나 굴하지 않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복음을 증거했을 때 사람들은 오히려 스데반을 조롱하고 스데반에게 돌을 던지고 이를 갈면서 복음을 거부하는 어리석은 행동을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복음 안에 들어와 있다는 것, 예수님 안에 산다는 것, 약속의 말씀 붙들고 산다는 것이 얼마나 얼마나 감사한 일이 알 수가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분명해지게 하시고 확실해지게 하시고, 그래서 어떤 상황 속에서 흔들리지 아니하고 신실하신 하나님, 영광의 하나님, 약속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우리 마음속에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꿈꾸게 하시고 소망하게 하시고, 언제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신다 할지라도 아버지여 내 영을 받아 주시옵소서. 준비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 나라 갈 때까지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스데반과 같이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용납하고 용서할 수 있는 정말 예수님을 닮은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